3, 2, 1. 뒤로 튕겼어요. 하나.
옵작했다, 하나.
네, 됐어요.
<clears throat>
얘한테 독부 던져놓을게요.
쟤는 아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모르겠다. 아, 얘 말 탔다.
잡았어요. 하나는 잡았어요.
오케이.
얘 1.2밀.
그거 맞아? 약간 이런
다 같이 죽자.
그 땅바닥에서 지금 킨다고.
혼자 죽지 않아.
나는 혹시 모르니까 대형 포션으로 바꿔야겠다.
7팀에 넘어갑니다.
아, 방금님 선 넘네.
그래, 이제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네.
이 사람 있어요? 이름표 안 보여줘도 돼.
네. 오케이, 저 이런 안 보여줬어요. 묶으면?
일단 물었어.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신발 지웠고.
신발 지웠어요?
뒤로 보냈고.
어이구, 나 찍혔다, 그래도.
됐네. 끝.
컷 700K.
돼요.
딸피, 힐러 딸피, 힐러 딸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힐러, 힐러, 힐러. 힐러 잡았어.
힐러 잡았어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Y, Y. 다음 저 Y 볼게요.
D 따이, D 따이. 원희님 도울게. 너 그거 출격해. 나 원희님 참, 묶었어.
오케이.
나이스.
다 잡았다.
대승, 대승 다 잡았어.
나만 죽었고.
1.7mm 뭐 일단 먹었고.
일단 로햄 아니.
아우, 그래도 700K 나온다.
원래?
언제까지 따라오는 거지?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먹는 거.
응.
정신 나갔나, 얘.
<laughs> 정신병자네.
<laughs> 잡았어요, 나머지.
아, 정리하고 먹자, 이거.
좀 잡아줘.
네.
묶었어. 마음따 시켰어. 둘. 여기 둘.
내렸어요, 뒤에.
확인.
뒤에 때려줘요.
되냐, 너?
너네 못 나간다잉.
넌 죽었고.
얘 그거다.
뭐야.
얘 지웠어, 지웠어.
아.
지웠어, 지웠어. 잡았어, 잡았어. 뒤에 거 잡을게요.
네.
그레이브가드 걸고, 얘 다시 땡겨 올
이게요.
컷, 컷, 컷.
거야.
이거예요.
어, 뒤에 있는데?
오, 뭐야, 사람 있다.
<laughs> 이거 뭔데, 니?
<laughs> 이거 잡자.
니 뭔데?
나이스, 화벽.
니 뭔데? 이 뭐야?
보스, 보스 들어왔다가 엮여가지고.
로아.
아, 내가 너무 빨리 썼다. 아.
얘, 나 우리 때렸잖아.
어차피 때려가지고
못 나가, 어떡해.
아, 때렸네. 아, 생각해보니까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때렸네.
뭐야, 이거. 이거 먼저,
똥도
300K.
왜 먼저 들어와 있냐?
먹고, 알도 먹고.
보이니까 쓱 들어갔나봐요. 아무도 안 들어가고.
예.
Thank you인데?
가방에 그래도 한 500캐리 있는데요?
저 친구 1,000원도 없다. 가다가 보스 초등 들어갔다가 벽파를 만나가지고,
뒤에 사람. 저거, 둘.
아, 친구 왔다, 친구 왔다. 갈게요.
네, 천천히.
데스기버 있다.
쟤 때렸으니까.
데스기버 1400.
어.
때렸어요.
우리, 오케이.
저거 나 때렸다.
가시죠.
오케이.
다 지워버리고, 지웠고.
얘가 미끼다.
그러네.
쟤 한 명 도망갔다.
네. 버리죠? 저거 하나하나 잡죠.
얘만 잡자. 나 괜찮아? 울어? 괜히 왔다 싶어? 네, 300K 먹어놓을게.
네.
아, 이거 친구도 우르르 올 것 같은데 빨리 잡아야 돼, 이거.
아니, 문 닫혔어요.
그니까요.
문 아직 안 닫혔어요, 우리.
계속, 계속 왔으면 좋겠는데?
계속
쌌고. 달립니다. 네, 못 봤어.
있어요?
얘 못 봤어. 피 까여있어.
나는 말 타고 쫓아가야겠다.
Hi. 했어.
네.
은신, 은신.
대신, 네.
위에 한 명 봐줘. 로우야, 너 밑으로 봐줘. 위에 있다, 위에 있다.
네.
여기, 됐어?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역시 원이킬.
판다님 맞고 싶다.
사운드 난다.
아, 괜찮아요. 신경 안 써도 돼요.
판다님 맞고 싶다.
반다이 맞고 있다고? 반다이마트 가자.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반다이 우리 쪽으로, 위쪽으로 없겠는데?
아고.
어떻게 버티고는 계시는데.
지금 신발 스킬 쓰고 갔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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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살았어요. 싸워, 싸워, 싸워요, 싸워요. 이제.
싸가지 없는 놈. 우리 회장님을?
그니까 말이야. 와우,
<laughs>
이게,
시원하게.
야,
우리 회장님을 아주 싸가지 없는 놈.
와, 700K.
가죽칼 있다.
잡았나?
6T. 6T 가죽칼 있다.
어?
누가 먹었다.
아, 챙겼어요?
내가 줄게.
나 단일딜이야. 너. 호불 안 때려.
잘 가.
뻥.
빵.
죽기 전에 죽이기.
당장 루팅 해주세요.
내가 먹었지롱.
지나가요? 그쪽으로 가요?
1400. 저도 지나갔어요, 그냥.
나
지나치죠?
어?
내렸어.
나 잡았는데? 마운트 다운.
응. 확인. 걔라도 잡자. 그쪽으로 도망가요?
카운터 시켰어요.
네.
올라와, 우리 타야 될 듯. 멀다.
아,
아이고.
저 돼요, 이거. 따라갈 수.
나 말 타고 가는 중.
아, 이건 예상 못했는데.
옆에 내리긴 했거든?
여기니, come on. <laughs>
걸렸네. 됐다.
Stun.
잡았다. 이민원 죽었다.
나이스.
오, 아, 무기가 터졌네. 아깝다. 무기 비싼 건데, 쟤.
제가 좀 챙길게요, 일단.
아, 근데 쟤네를 잡으러 못 가겠다.
일단 가서 넣어놔. 어.
벌써 64% 됐네, 큰일 났네.
그래서 나 안 주웠어.
아, 여기 대로로 가서 가면은 되려나?
어, 될 것 같은데요? 버프 받아서 저거?
아, 좀 멀어, 아직. 좀 멀긴 해.
한번 뛰어보죠.
넘어가서까지도 걔네 은신처가 가까운지 아닌지 모르니까. 될 수도?
되겠다.
좋은데?
마운트 다운.
근데 저거 못 따라가겠다. 뒤에 한번 따라 들어가 보죠? 몇 명이려나? 저거 꽉 차 있지. 7개. 넘어가는 건가?
그것 때문에 안 보이네.
아, 코드 안 보여.
하나 넘어간데?
한 명이네. 말 타고 넘어갈게요.
나 말 버리고.
하나, 둘, 셋. 여기 3명 있다.
네.
1200.
자, 마운트 다운 하시죠.
힐러 있다. 네이처 있다.
네, 가시죠.
얘네 길드가 내렸다.
6, 5,
네.
얘 다 내렸어.
다 뒤에 내렸어요. 뒤에 내렸어요. 맞나, 친구가?
셋. 신발 키고 뛴다. 앞에 애만 잡게 1300 클레임 모으거든?
네.
앞에 먼저 와줄 수 있나? 한 명만? 내가 딜이 될지 모르겠다. 일단
아니요,
뒤에 이거
싸워볼게.
뒤에만 싸울게요, 그냥.
잡고 있긴 한데.
오케이. 안 되면 나 빠질게.
네. 친구 더 왔다 갔다 한다. 하나 내렸고. 전에 옵차 켰어요.
뒤로 좀 빼.
뒤로 빼면서 하자.
아, 합류하면서 해야 돼.
응.
제 신발 빠져가지고.
뒤에 지금 3명.
하긴.
네.
앞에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빠질게요. 쭉 뺄게요.
네. 천천히 해요. 뒤에 3명 저희 천천히 그냥 거리 두면서 올게요.
앞에 잡았어. 앞에 잡았어.
오케이.
아니, 코어 왜 먹어? 판단 이거 먹어주세요. 그냥 코어 버리고 갈게.
네.
가보자! 싸움 들어가죠. 로우야, 붙어줘.
네, 저 뒤에 있어요, 바로. 썸머 힐 못 받지, 거기.
Healer X야. Healer X야.
받을 수 있을 때 말해.
네, 받을 수 있어요, 저.
아, 못 받을 때 말해주면 되겠다, 그냥 힐을.
아, 네.
X가 힐러야. 힐러 좀 푸싱 해주면 좋을 듯?
이거 지금 힐 못 받아요, 저.
응.
아, 근데 딜이 좀 안 나온다, 지금.
일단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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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잘 보고 있어요, X. 힐 좋아요, 형님. 감사합니다.
나 뒤로 한번 빠질게.
네, 아니야, 힐 빨대 꽂아드릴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저 X 계속 보고 있어요, 일단.
X만 괴롭혀줘.
X 기절. 한 번 더 기절. X 계속 보고 있어요.
네, 이거 될 것 같은데?
딸피. 기절.
나이스. 잡았다.
한 번 더 기절.
뒤에 애들 스턴.
일단 X 잡았고.
저 힐 안 돼요, 이제.
나이스. 가요, 출발. 루팅 하면서 갈게요.
루팅 천천히 하자.
따라갈게요, 이거.
나 따라갈게.
둘 다 묶었고.
루팅하고.
나이스.
야, 이겼다. 끝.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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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우, 피 없어. 형님 저 죽어요. 감사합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그냥 먹다 할게.
잡자.
쿼터 스태프 CC 좋은데요, 그죠?
네? 못 땄음? 안 땄네.
저 코어 들고 튀자. 쟤네들 못 먹게. 쟤네 집 근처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잡고 갈게요.
나 코어 들고 올게.
네.
뒤에 거 루팅해야 되는데?
이게 루팅 한 거 같아요, 다.
루팅 했어요.
다 했어요, 두 개 다?
다.
다는 안 했고 모르겠어요. 한 몇천 원 남았을걸요?
처음 잡은 것도 판다님이 루팅해서.
그런 거 같구나. 쿼터 스태프 재밌네.
그냥 만화 관리 잘해라이.
네.
먹고 튀어.
방금 되게 오래 싸웠는데 마나 안 부족하던데.
괜찮네. 다 먹었네. 저 안쪽 코어 앞에는 먹었어요?
응.
먹고 왔어. 처음 잡은 것도 먹었어.
저거 먹었어요.
튀어. 너네 못 먹어.
아, 맞다.
복수하러 올 것 같긴 하거든. 빨리 도망가야 돼.
아, 빨리 넘어갑시다, 빨리.
신발 끼고 갈게, 일단 나. 얼마 안 머니까.
억울하겠다. 바로 앞에까지 왔는데.
아니, 코어 먹은 애도 같이 싸웠으면 됐는 거를, 지 혼자 도망가다 죽어가지고.
예, 그니까. 우리 옵차 킨 사람이 없죠?
예.
아, 아까
굳이 안 켜도 됐어가지고.
안 써도 됐을 것 같아서.
이걸 어디다 던져놓을까? 저기,
길 한가운데다가 던져놓고 사람 오면 하지.
아, 여기, 황금아발 저기 있잖아. 여기 중간에 던져놓고.
예, 예, 좋네요.
저기는 나도 들어가면 한번 눕긴 해야 되거든.
그럼 제가 소생 스킬로 살릴게요, 그러면.
이게 말을 못하니까 한 번은 누워야 돼.
제가 앞에서 말로 한번 갈까요? 아니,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단단하니까.
아, 그것도 괜찮네.
아니야, 나 투명 포션, 그러니까 투명 포션 쓰고 들어가려고 그냥.
투명 포션 쓰면 떨굴걸요, 그거?
그런가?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앞에서 말 갔다가 끌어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서 투명 포션 쓰고 나오면 되겠네.
진짜, 이게,
아, 나올 때, 악랄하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악랄하다. 이거를 굳이 이렇게 계획까지 세워가면서. <laughs> 야, 썸머야, 너 진짜 단단하다, 근데.
복사로 오지 않.
그죠?
오늘 탱커 포지션인데? 뒤에 사람. 아까 걔넨가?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온다.
아닌데? 걔넨가? 타이탄 퓨리 맞아요?
아니, 아닐 거야, 그러면.
그쵸?
일단, 들어갈까? 아, 들어가면 너무 불리한가?
들어가면 불리할 것 같은데. 근데 일단 빠졌어요, 얘네.
빠졌으면 썸머야 아마 말 타고 한번 달려줘.
별로 안 좋더라고요. 300. 아, 제가 먼저 그냥 들어가 볼게요. 말이 슬로가
말 타, 말 타, 말 타.
말은 태워, 그래도.
어, 말로 그냥 쭉
어디로 들어가요? 쭉? 그냥?
정면.
보스 쪽으로 한번 달려줄래? <laughs> 이게 뭐 하는 짓이지?
아,
보스 여기 있다. 보스 옆에 나 떨어뜨려! 튀어!
도망가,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나 말 타고 갈게. 아, 못 타!
에, 사람 없어요. 일로 내려와, 일로 내려와.
<laughs> 겁나 아파, 씨. 아, 미안해, 진짜. 왜 그래.
일로 내려와. 힐 받고.
어, 어그로 빠졌어, 어그로 빠졌어.
어.
괜찮아.
사람 쪽으로 나가면은 얘 탕탕하면서 안 때려서 초반에.
아, 맞네. 그럼 저 가져오기 나오기 꽤나 쉽겠는데?
<laughs>
<laughs>
무섭.
아,